안녕하세요. 이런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누구를 데려왔을까요? 빠바바바빠빰. 이 아이 흑룡각 아이들, 이 아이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요, 군생이었던 아이들 떨어져 가지고 그냥 죽어가는 아이들 댕강댕강 이렇게 잘라가지고 꽂아놓는 그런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아팠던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요 부분 뜯어가지고 이렇게 심다가 보니까 이렇게 두 아이가 살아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천대전송 금이었어요. 금인데 금기가 어디로 다 도망갔는지 그냥 천대전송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자구로 떨어뜨렸던 아이들 한 대로 몰아주는 영상을 찍으려고 데리고 나왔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디에다 식재하냐고요? 화분을 소개해 줄게요. 이 아이 어디 화분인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분, 저희 마니아분께서 선물로 주시고 가셨어요. 이렇게 이 아이하고 이렇게 이 아이 이렇게 세트 세트로 주시고 가셨는데요. 이 아이 이렇게 보니까 오즈? 오즈 화분? 이 아이가 어디 화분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 두 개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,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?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 데리고 나왔어요. 그러면 우선은 이제 이 아이들한테 깔망을 깔아줘야 되겠죠? 깔망을 큰 아이들로 그냥 깔아주고요. 이렇게 해서 똑같이 원형 깔망을 만들어져 있는 시판하는 거죠. 이거는 시판 중인 그 깔망을 깔고, 그리고 여기에 미리 이제 배수층까지 하면 분갈이가 좀 수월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배수층까지 만들어 놓고, 자, 위로 올려놓고, 아크 카메라를 제가 건드렸네요. 그러면 우선 흑룡각 먼저 털어볼게요. 그러면 옆에 천대전송은 좀 빠져 있고, 아, 이 아이라도 살렸다는 게 어디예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뿌리를 이렇게 내고 있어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 내리고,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만 이렇게 살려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 내렸어요. 그러면 이 아이들 간단하게 우선 심을게요. 이렇게 하고 여기다 심는 게 낫겠다. 이렇게 3개. 그러기에는 이 화분이 너무 커 보이는데요. 근데 이 아이가 금방 커요. 자구를 너무 잘 내는 아이기 때문에 금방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짜자잔 쏟았네요. 괜찮아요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리를 우선 잡아줄게요. 요 아이, 그 다음에 그 앞에 요걸 너무 많이 파묻으면 안 될 것 같고, 이 아이 두 개를 뒤로 이렇게 세울게요. 뒤로 세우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앞에 작은 아이를 그냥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뿌리를 좀 어느 정도 파묻어 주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좀 너무 공간이 많이 남은 것 같죠? 근데 이 아이가 금방 크기 때문에 이 화분을 금방 채울 거라고 보거든요. 이 정도 됐으면 이 아이들가 더 이상 아프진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꾹꾹꾹이를 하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소림마사로 마무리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와, 짠! 벌써 끝났어요. 그리고 이 아이 여기 너무 썰뚱하잖아요. 그러면 이 옆에 고양이도 한 마리 이렇게 놔도 돼요. 냐옹. <laughs> 이렇게 놔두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닌가? 고양이가 너무 그런가? 그러면 토끼 친구 두 마리를 할까? 여기는 핑크색 토끼, 여기는 노란색 토끼. 이렇게 토끼 두 마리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되겠죠? 그리고 자, 흑룡각 끝났으면 이 아이가 제일 어려운데요. <laughs> 천대전송. 잘 자란 것 봐. 실하게. 우선 뿌리를 다 흙을 털어주고, 이런 다육이 분갈이하는 방식은요, 기존에는 흙을 다 털어주는 게 저희 방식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잎꽂이한 거죠. 잎꽂이하고 이 아이 역시도 잎꽂이한 거. 요 한 자리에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이 아이도, 이 아이 역시도, 이 아이는 잎꽂이가 아닌데요? 이렇게 보면 목대가 실한 게 꼭 철화 느낌이죠? 철화 느낌으로 엮였는데 이걸 철화라 하지는 않겠죠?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옆으로 빼놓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식재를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흙을 좀 채워줘야 되겠죠? 흙을 좀 채워주고, 자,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정말 잘 심을 수 있겠죠? 조금 더 높여줘야 되겠어요. 그리고 꾹꾹이로 좀 눌러주고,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자리를 잡고, 그러면 이러고 난 다음에 흙으로 이 아이 자리를 잡아줄게요. 그리고 너무 뒤로 간 것 같으니까 좀 앞으로 당길게요.
굳이 그렇게 뒤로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요. 그러니까 요 정도 해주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철화같이 생겼다는 애, 철화는 아닌데 제 욕심에선 철화로 보인다는 거. 그리고 뿌리를 좀 넣어줄게요. 뿌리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자리를 잡아줄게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잇꽂이 한 아이들은 이걸 다 마무리 짓고 난 다음에, 그러고 난 다음에 식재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요? 꽃꽂이식으로요. 그러면 우선 흙을 넣고 이 아이들을 좀 다져주고, 아, 배고프다. <laughs> 이 시간 되면 항상 배고픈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아이가 붙었죠. 그럼 좀 떨어뜨려도 돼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짠! 이래서 마사토로 마무리 짓고요. 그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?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? 꽃꽂이식으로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먼저 자리를 잡아주고, 너무 빼지마. 이렇게 해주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아이는 너무 깊이 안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설렁설렁 설렁설렁 흔들어줘서 이렇게 심어주고요. 자리 잡아주고요. 이 아이 역시도 뿌리는 나왔지만 아직 애기잖아요. 그죠? 여리여리하니까 뿌리를 잡고 설렁설렁설렁 해서 꾹 눌러줘요. 그러면 맨 밑에 있는 아이들은 스스로 어느 정도 이제 이 자구들이 크면 그때 되었고 또 이 아이들이 자기 자리를 차지하겠죠. 자, 말라서 자기 역할을 다 하고 난 다음에 가겠죠. 와, 이렇게 해서 다 심었어요. 이렇게 심어도 나름대로 너무 예쁜데요. 그럼 이 아이도 너무 외로우니까 친구를 하나를 데려다 놔야 되겠다. 그럼 코뿔소. 아, 너무 색깔이 안 이뻐. 그러면 예쁜 얼룩말, 젖소라고 그래야 되나? 얼룩말이라 해야 되나? 사슴 같죠? 사슴 아이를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, 캐릭터와 같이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인형들과 같이 있는 다육이 식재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어요. 이쁘게 된 것 같나요? 전 너무 예뻐요. 으아! 이렇게 해서 두 아이를 식재를 했답니다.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? 저 정말 즐거웠거든요. 신나고, 야, 제가 잇꽂이를 해가지고 성공한 아이, 그리고 본체가 무름 증상이 와가지고 제가 뜯어갖고 그 풀분에다가 심어놨던 아이들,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쑥쑥 자라가지고 제 화분을 찾아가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답니다. 저는 이런 영상을 찍을 때마다 너무 뿌듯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하시고, 너무 많이 도전하시면 나중에 자구가 너무 잘 커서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적당히 한번 잇꽂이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 잇꽂이로 죽어가는 아이 자구를 띄워가지고 키웠던 아이들 이렇게 식재하는 영상을 찍어봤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